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기아 타이거즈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두산 공격.
선두 타자 임병헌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변화구 타격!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유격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 원아웃.
이 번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다음 타자는 최준석 선수입니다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초구는 파울. 주자 없는 상황. 오른쪽 갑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이 루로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삼 번 타자, 삼루수 김동주.
득점권 상황에서 김동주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는 볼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이 구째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. 투볼이 됐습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파울.
살짝 빗나갔어요. 타이밍이 조금 빨랐습니다.
사 구째 스윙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.
투투 피치. 받아쳤습니다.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
완전히 늦었어요.
육 구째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. 풀카운트입니다.
너무 깊었어요. 볼넷이 전부 나쁜 건 아니거든요.
변화구 타격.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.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. 홈에서 승부! 홈에서 득점!
사 번
일 사 주자 일 루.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
오 번 타자
타석에는 등번호 삼십 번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수가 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
투수의 노련함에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겨버렸습니다.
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일 번 타자 지명타자 이용규.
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푼 오 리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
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일 루수 일 루로 송구 일 루에서 아웃.
이 번 타자 이루수 안치홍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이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를 때렸습니다. 안타입니다. 이 루 송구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 나성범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초구 타자 쳤고 중견수 앞으로 빠져나갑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
사 번 타자 삼루수 이범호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득점권 상황에서 이범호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.
투수는 어떻게든 땅볼을 유도하려고 할 텐데 지켜봐야겠습니다.
이 루에서 아웃! 일 루에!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김광림.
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광림 선수입니다. 타자 때렸고 좌측의 파울.
빗맞았어요.
이 구는 볼, 볼 카운트 원 앤 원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볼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. 사 구! 땅볼 빠져나갑니다. 이 루까지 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.
득점권 상황에서 안경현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담장 넘어가진 않았고 상단을 때립니다. 홈으로 옵니다. 이 루에서 멈춥니다. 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.
팔 번 타자 포수 홍성흔.
타석에 홍성흔 선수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는 이제 장현식 선수입니다.
투수 장현식.
초구입니다. 빠졌습니다. 원볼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이 구를 때렸습니다. 중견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. 삼 루에서 세이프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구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.
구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승부를 결국 다음 타자로 넘깁니다. 오 이 사 구.
일 번 타자
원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. 타임. 타석의 일 번 타자.
두산 베어스 타자 교체입니다.
타석에는 대타 박건우 선수입니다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대타 박건우.
초구 보겠습니다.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원볼. 주자 일, 삼 루. 이 구째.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 스코어 삼 대 영.
이 번 타자 지명타자 최준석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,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최준석 선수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! 담장! 넘어가진 않았고 상단을 때립니다. 이루자 홈인! 스코어 사 대 영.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김동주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삼루수 김동주.
초구 갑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옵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이, 삼 루입니다. 이 구째 때렸습니다. 중견수가 잡았고요. 삼 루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.
타석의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초구 초구 때렸는데요. 일 루수 잡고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오 번 타자 일 루수 최희섭.
선두 타자는 최희섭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한 개의 홈런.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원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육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
타석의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주자 없는 상황. 살짝 빗맞은 타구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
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.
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투아웃.
잘 잡았습니다.
칠 번 타자 중견수 이대형.
칠 번 타자 이대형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번트 자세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대지 못했습니다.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. 번트를 냈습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.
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오 번 타자.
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등번호 삼십 번 선수입니다. 센터 쪽 갑니다. 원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김광민.
육 번 타자 김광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 이 루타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투아웃.
칠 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.
타석의 칠 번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이 루수 안치홍.
대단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.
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팔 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.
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일 루수 정면 일 루수 잡아냅니다.
구 번 타자 포수 김민식.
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. 참 빠른 타구였는데 잘 처리했어요.
초구입니다. 번트됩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일 번 타자 지명타자 이용규.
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번트 자세 초구 초구부터 번트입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 성공. 일 루에서 아웃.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.